와, 대박이다.
길을 나섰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가느냐? 오늘은 토트넘 선수들의 훈련을 보러 갑니다. 제가 토트넘 K리그전 프리미엄석을 예약했는데 프리미엄석 예약자들에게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토트넘 선수들의 훈련을 직접 관람할 수 있는 오픈 트레이닝 관람권이 주어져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이렇게 토트넘을 보고 미국을 갈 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너무 좋구만. 오늘 사인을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토트넘 유니폼을 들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오 일 동안 사인 받으러 갔을 때가 생각나네. 오 일 동안 토트넘 훈련장 갔었을 때 같이 사인 받으러 가셨던 그 구독자분도 오픈 트레이닝에 오신다 해가지고 만나기로 했거든요. 오랜만에 또 다시 만나겠네요. 그러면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줄 서 있는 사람들 보이시죠? 훈련이 여섯 시 시작이고 지금 오후 두 시 반인데 벌써부터 사람들이 줄 서고 있네. 저도 빨리 줄 서봐야겠습니다. 야, 장난 아니다. 지금이 두 시 반이니까 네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네. 그래도 뭐 기다리면은 훈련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지난번에 기다릴 때는 선수들이 멈춰줄지도 안 멈춰줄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기다렸었는데 이 정도쯤이야 껌이지. 세 시도 안 됐는데 벌써 입장하네. 들어가서 대기 타고 있으면 되겠죠? 자, 일단 들어왔습니다. 와, 우리 커먼 스포츠도 만들었다. 자, 일단은 들어와서 앉았습니다. 어우, 장난 아니구만. 그래도 비싼 티켓 값 준 보람이 있네요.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볼 수 있는 게 참 좋다. 아,
진짜 반갑습니다.
아, 진짜 반갑네.
어,
저번에 오 일 동안 같이 기다렸던 구독자분을 또 만나가지고 <laughs> 토트넘 훈련을 관람하러 왔습니다. 구독자님은 어제 또 고향 가셔가지고 <laughs> 사인 다 받고 또 완전 성공하셨더라고. 저는 뭐 완전히 인연이 없는 것 같고.
응원합니다.
그래도 예전보다는 나아. 그 토트넘 훈련장 갔을 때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서로 전화해가지고 <laughs> 일어나셨나요?
맞아요.
갈까요? 아휴, 갑시다 하면서 이렇게 하고, 둘째, 셋째 날만 해도 희망차게 갔었는데, 맞아, 올리 왔었을 때 그때는 진짜 엄청 희망찬 상태였는데.
맞아요. 올리 왔을 때. 아직도 너무 생생해요, 그날이.
<laughs> 야, 수비벽도 설치. <laughs> 저분도 되게 색다르겠다. 영국에서는 이렇게 환호를 안 했으니까. 와, 드디어 나왔어요. 야, 손흥민. 와. 와, 대박이다. 오, 와, 야, 엄청 가까이 오네.
어, 도화지다, 도화지. 이야. 와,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에릭 다이어. 오, 모라, 모라. 와, 소름 돋는다. 와, 손흥민 너무 맛있어요. 이야. 야, 정확해. 안 돼, 다치면 안 돼. <laughs> 이야. 샬린소. 이야. 너무 멋져. <laughs> 와, 직접 시범도 보여주네요. <laughs>
와,
야,
진짜 컨셉 다르다.
저렇게 하니까 팀이 바뀌었지. <laughs>
진짜.
킹어티. 이야. 요리스 몸을 던져서 막네. 저렇게 하는 거야. 이야, 아, 골대.
아니 왜 아니 왜 핀트 빼고 안.
이야. 벌써 몇 바퀴째야. 계속 뛰고 있어요, 계속. 아, 내 사랑 도어티 화이팅. 일반. 이야, 또 뛰어. 몇 바퀴째야. 열 바퀴 넘는 것 같은데. 야, 드디어 끝. 진짜 한 스무 바퀴 정도 뛴 것 같은데?
야, 간지 쏜다 진짜. 너무 멋있는데? 야, 너무 멋있다.
아, 혼자 살았으면은.
훈련 감상은 다 끝났고 저쪽 반대편으로 가서 선수들 퇴근길에 한번 볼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경기 전에 훈련하는 거는 간단하게 몸 푸는 정도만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전술 빌드업 뭐 이런 거 다 볼 수 있어가지고 괜찮았어요. 훈련도 완전 실전처럼 너무 빡세게 하네. 진짜 부상 입을 정도로 훈련을 해. 마지막은 또 거의 마라톤을 뛰었는데 거의 삼십 분 동안 계속 뛰었어요. 여기 계셨던 안전요원분이 저 구독자분이셔가지고 정보를 좀 줬는데 선수들 버스가 지하에 있대요. 그래가지고 지하에서 그냥 버스 타고 바로 나갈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출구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야, 이거 사인 절대 못 받겠다 야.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있긴 한데 관계자분들이 계속 그냥 뭐 어차피 선수들 지하에서 버스 타고 나와가지고 바로 그냥 호텔로 간다고. 사람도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절대 사인 안 해줄 각입니다. 이건 뭐 어쩔 수 없다. 아쉽게도 토트넘 선수들은 바로 버스를 타고 떠난다고 해서 일단은 오늘도 사인을 못 받고 <laughs> 돌아가야겠네. 그래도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선수들이 훈련하는 거를 진짜 제대로 직관할 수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행복했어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영국 구단에서 저렇게 훌륭한 선수들과 함께 뛰는 모습을 보는 것만 해도 국뽕이 솟고 괜히 제가 뿌듯해지는 그런 하루였네요. 그러면은 이제 토트넘과 K리그 경기를 직관하는 날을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